어, 여태 까먹고 유튜브에 동영상 오늘 못 올렸는데 지금 과제 중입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삼 분이고요. 아, 또 오늘 비가 많이 와요. 장마철이어가지고 저 어두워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보이나? 안 보이죠? 뭐 어쩔 수 없고 안 보이면. 네. 그래도 하루에 하나씩 올려야죠. 재미를 위해서. 음. 나와의 약속 일일 일 유튜버 글 동영상 올리기. 네, 여기까지 하고요. 아, 맞다. 아직도 연락하고 있어요. 나이스.